저는 백석대학교, 극동대학교, 청주대학교에 합격한 오르다 구십칠 기 김규빈입니다. 백석대학교 합격 결과를 확인하였을 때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였기 때문에 더욱 기뻤던 것 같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발표가 났기 때문에 저의 입시가 정말 끝났다는 생각이 들어서 더욱 뿌듯하고 기뻤던 것 같습니다. 당일에 면접이 세 개 겹, 세 개가 겹치게 되어서 마지막 면접인 백석대학교에 갔을 때 조금은 지치게 면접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면접관님들이 모두 편하게 해주셔서 끝까지 잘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중학교 시절부터 승무원이라는 확고한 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고등학교도 관광고등학교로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에 입학하여서 대학교에 학과 체험을 간 적이 있었습니다. 그 체험을 통해서 항공과에 더욱 관심이 생기게 되었고 이 학년 때부터 항공과 준비를 더욱 체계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이 학년 여름방학 때부터 학원을 다니면서 항공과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일 년이란 시간 동안 학원을 다니면서 중간에 슬럼프, 슬럼프가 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학원을 며칠 쉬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희 담임 선생님이셨던 류지혜 선생님과 상담을 하면서 다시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고 그렇게 노력한 결과 지금 이렇게 학교, 대학교들을 합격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께서 학생 개개인에게 정말 관심, 관심이 많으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먼저 선생님들께 다가가지 못하였었는데 먼저 제 이름을 불러주시고 환하게 많이 맞이해 주셔서 처음에는 정말 놀랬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일대일 원서 상담을 하면서 제가 특성화고라 원서에 많은 상담, 고민이 있었는데 하창동 선생님께서 저에게 맞는 원서로 추천을 해주셔서 대학교 선택에 후회 없이 원서를 잘 냈던 것 같습니다. 저도 학원 상담을 오기 전까지만 해도 특성화고등학교에 대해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상담을 하고 학원을 다니면서 고민보다는 더욱 노력해야겠다고 생각하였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특성화 고등학교로 인해서 고민하고 계시는 후배님들이 계신다면 걱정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고 더욱 노력해서 저처럼 좋은 결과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